또 해 다 지고 캠핑 하겠네.
그지?
아니요.
어? 뭐? 실내 좋아. 어딘다.
알아요?
8,900원.
뭔지 알아요?
이러면 되겠지 뭐, 그지?
라면은 곧 비빔면 있긴 있는데.
뭐 라면인데? 어?
네?
자, 닭갈비를 1,000원씩 드릴게요.
이거 하나가 되겠냐?
네.
차라리 마른 게 나을 것 같아.
두 개 1 플러스 1이에요.
이거 하나면 됐어. 어?
남을 것 같은데.
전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전달해주면 되지. 그럼 다 됐네, 무거운 거.
그래도 1시간 반 됐네.
1시간 반?
오늘도 변함없이 어두울 때 텐트 치고.
아이고. 무슨 시? 세종이에요? 그럼 여기가? 세종시?
아니, 요즘
여주? 네, 왜 이름이 세종천문대예요?
몰라? 달린다?
왜요?
빠졌잖아.
어, 그러네.
어.
부셔진 거예요?
풀린 거야, 풀린 거.
진동 때문에?
또 하나의 또 이벤트를 만드는구만. 캠프장을 너무 달려가지고 부러진 거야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부러진 거예요?
이렇게, 이렇게. 돌아버리겠다. 이렇게 끌고 가긴 끌고 가야 되는데. 야행지까지.
여기서 달려버리니까 위아래로 흔들리는 힘을 못 버티고.
아니, 계속 5%도 아까 아니, 5%도 많이 하지 않았는데 하면서 이제 계속 데미지를 입은 거지.
예. 그동안.
어.
조금 더 와봐요. 조금만 더. 오케이, 됐어요. 와.
에이씨, 부서지냐. 아, 나 진짜 이런 꼴도 처음 보네. Let's go.
고고.
아, 아들아.
예?
아빠 차 움직일 테니까 좀 봐봐.
예. 앞으로 갈 때는 괜찮은데 브레이크 할 때마다 꽝 꽝 하고 찌는데 지금 벌써 조금 좀 올라온 것 같지 않아요?
이게 부딪히냐? 이게 부딪히지. 됐어, 이제.
오르막만 있었으면 좋겠다.
<laughs> 내리막이야, 다 있어. 뭐야, 이거 완전히 개판 치나버렸네, 누가. 차들.
에이구. 탱크?
좋아, 좋아.
여기서 막 돌고 막 했나 보네.
어.
우와, 연기.
보이지?
응.
어?
별이 보이네, 이걸로도.
별 보여? 휴식 중. 고기 먹어야지.
좀 많아 보이네. 아빠가 많이 도와줘야 돼요.
아빠 보기에는 네가 많은데 많이 먹으려고 했지. <laughs> 아, 오늘 요거 좀 솔직히 먹으려고 같네?
닭갈비 냄새.
와, 뭐가 있어 보이잖아.
아빠 이 불을 좀 줄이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?
야, 아니, 씨, 걸레대 한다. 걸레대 그래.
맛있게 드세요.
아니야. 한거 아들.
응.
아까 그 정도. <laughs> 고추 맛있다.
매워서?
얼큰해. 많이 맵지 않아.
캠핑 가서는 매운 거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.
왜?
맛있는 음료수를 다 먹으셔버리잖아요.
맛있는 음료수 먹지 말고 소주를 먹어. 음료수가 남지.
아빠 거기 추워요?
안 좋아. 딱 좋아.
그래요?
<laughs>
내가 좀 뜨겁게요. 이번엔 하모니카가 없네. 그러고 보니까.
진짜. 맛있는 아들.
맛있네요.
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계곡을 계속 타고 올라갔잖아. 이렇게 이렇게 도강을 할 수 있어. 도강. 아빠 차는.
순간 포착. 무서워서 도망갈 것 같은데.
여우 소리. 그 멍멍이 이 새끼 뭐 개. 쟤는 또 올 거야.
먹을 게 있는데 그냥 갈 리가 없어.
계속 이제 우리가 조용히 때 그때 올 거야 분명히.
위치를 알았는데. 응.